고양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라면 먹방을 찍을 거예요. 되게 군침이 솔솔 흐르죠? 네, 일단 시작부터 하겠습니다. 네, 채원이가 지금 라면을 먹으려고 하고 있는데요. 과연! 아, 군침이 솔솔. 어떤가요? 맛은?
아무 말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이겁니다.
따봉! 네, 민영양은요? 민영이는 라면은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민영이가 인정을 하면 되게 맛있는 겁니다. 맛은?
맛있어요.
따봉! 그리고 저 나중에 찍겠습니다.
예, 이번엔 유빈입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좀 뜨겁어요. 어떻습니까?
네, 이건 입에서 살살 녹고요. 조금 매콤한 느낌이 나는데 그렇게 매콤하진 않아요.
음, 네.
그리고 달짝지근하면서 달고 담백한 것 같고 따봉!
후후!
네, 이상 하얀 고양이였습니다.